안녕. 11월 7일 금요일 제목은 빨리 읽어.
지켜주신 하나님.
사도행전 23장 20절에서 13절 읽어보세요.
젊은이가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천부장님께 바울을 신문할 것이 더 있는 구실을 대면서 내일은 바울을 그들의 공의회로 끌어내어 달라고 천부장님께 청하기로 결정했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을 곧이 듣지 마십시오. 40명도 더 되는 사람들이 숨어서 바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해. 여기.
천부장이 백부장 2명을, 엄마 그 백부장 레너드 나오는 영혼에서 그 백부장
아, 아파.
그거야. 저승사자.
알았어, 빨리 해.
백부장 두 명을 불러 다음같이 명령했습니다. 병사 200명과 기병대 70명과 창을 쓰는 병사 200명을 무장시켜 오늘 밤 9시에 가이사랴로 떠날 준비를 갖추게 하여.
반짝반짝 생각해요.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몰래 계획을 해요. 세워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의 조카를 통해 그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 바울의 조카는 천부장에게 이 일을 전하고 천부장은 바울이 로마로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병사와 기병대를 준비시켜요. 우리도 억울하고 힘든 일을 만날 때 나를 지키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요. 다인아, 하나님이 다인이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야 할 문제가 있어?
몰라.
없어? 네. <laughs> 다인이를 한 대 딱밤 때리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몇 개 달리나 보자.
<laughs> 조용히 해.
<laughs> <laughs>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야 할 문제 뭐야?
저요.
빨리 말해봐.
아, 몰라.
너 안 도와주셔도 돼? 하나님이? 안 지켜주셔도 돼?
안 돼, 그거.
안 지켜줘도 돼?
안 된다고!
그럼 어떤 때 하나님이 지켜주셨으면 좋겠어?
나는 무서운 공부 때.
무서운 꿈 꿀 때가 아직도 무서워요? 루디 아가가.
네. 네.
그리고 또 없어?
없자.
없어요? 항상 지켜주시면 좋겠다, 그지? 다인이 어린이집에 가서도. 하나님이 근데 항상 지켜주시고 계셔. 자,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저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는 주님만 믿고 의지하게 말씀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바울이 이렇게 사람들을 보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주실까 기대된다. 빠이빠이.